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혈당컷 여주입니다. 다이어트를 할 때 가장 관심을 가졌던 부분이 바로 혈당이에요. 이 혈당과 관련해가지고 인슐린 저항성 문제를 저는 가장 관심 있게 살펴봤었거든요. 이 부분을 해결하는 것이 다이어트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사실 제가 다이어트 하는 기간 중에는 혈당컷 여주 제품이 없었어요. 그래서 정말 갖가지 방법을 다 써가지고 혈당을 관리를 했었거든요. 혈당을 잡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그중에 첫 번째가 식사를 거꾸로 식사법을 하는 거예요. 저희가 항상 밥을 먼저 떠드시잖아요. 근데 그 순서를 바꾸는 거죠. 식이섬유를 먼저 드시고 단백질 드시고 탄수화물을 가장 마지막에 드시는 게 거꾸로 식사법이거든요. 저희가 식이섬유를 풍성하게 식탁에서 섭취를 못하니까 차전자피를 가장 먼저 먹는 거죠. 그 다음에는 식탁에 있는 단백질 먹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먹었던 거예요. 모든 끼니를 이렇게 거꾸로 식사법을 사용을 했었는데요. 근데 다이어트를 이제 24kg를 감량을 하고 나서 이 혈당컷 여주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아, 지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너무 좋겠다. <laughs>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이거든요. 저는 다이어트 할 때는 이 제품이 없었지만 유지할 때 이 제품의 효과를 탁월하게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유지를 하고 있어서 먹고 싶은 거 다 먹고요. <laughs> 제가 너무 좋아하는 게 빵이거든요. 근데 다이어트 할 때 탄수화물을 웬만하면 줄이다 보니까 가장 못 먹었던 게 빵이었어요. 혈당컷 여주가 있으니까 이걸 항상 챙겨 다니는 거죠. 그래서 혈당컷 여주를 항상 먼저 먹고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으면서 이 제품 덕분에 유지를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. 이 혈당컷 여주가 없으면 저도 아마 요요가 오지 않았을까요? <laughs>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.